<laughs>
빠빵.
지호야, 오토바이 부러지겠다.
어, 이거 뭐 하긴 했는데 혹시나 몰라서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오빠 에어컨 리모컨. 여덟, 아홉,
찌찌 빠빠. 라라라라. 차오 차.
<laughs> 하나. <laughs> 지호 어디가?
우. 좋아.
지호 뭐해?
여기 봐라.
지호 뭐해?
여기 봐라. 지호 어디 갔지?
어디야?
어디? 어, 이거 뭐지? 이거 뭐지?
오. 언제? 언제?
와. 지호 모르겠으면 엄마한테 물어봐. 오.
너는 이거는 어디야?
<laughs> 여기야, 여기.
그렇지.
와, 완성!
또.
경찰서도 있어. 완성!
응. 안 돼. 빼줘, 빼줘, 빼줘. 안 돼요. 안 빼줘.
빼줘요?
빼줘, 빼줘. 이거 똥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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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차.
아이고, 조용히 해.
이것이 해서 하나,
오, 이거 뭐야?
와, 정말다, 정말.
와, 이거 뭐야? <laughs>
아이고, 와, 저보고.
선물이다, 선물. 이거 누가 사줬어요?
끝. 아빠가.
아빠가 사줬어요? 선물은 다 아빠가 사줬어요?
네.
어허.
까도, 까도, 까도.
까줘? 지호 이거 맞출 수 있어?
네.
맞출 수 있어요?
네.
잘할 수 있어요?
네.
맘마 잘 먹을 거예요?
안 돼요. 엄마 맞지요.
어? 그럼 안 되겠다.
안 돼요. 안 돼.
맘마 먹고 까줄게.
안 돼요.
지호 이거 하고 맘마 먹을 거예요?
네.
잠깐만, 내가 뜯어볼게.
잠깐만, 내가 뜯어볼게. 지호야, 살살.
내가. 됐다. 이거 지금 됐어, 이거요? 지금 된 거야.
또 뜯어야 되는데?
어디? 뭐야? 나도?
오, 오. 엄마 뜯어줄까?
내가 아유요 가차차. 너는 가차차가 지금 됐대도. 어때? 그렇지. 이걸로 그렇게 사가지고 이거 지그에 넣으라고 이거 그 지그에 넣어 찬 거야. 와, 멋지다. 그렇지. 해봐요.
저 비닐을 제대로 까야지. 여기 비닐 있잖아.
와,
엄마 주세요. 우와. <laughs> 우와, 지호 젓가락질 되게 잘한다. 주세요. 오, 오.
이거요.
<laughs> 어?
거쳐보고, 거쳐보고, 거쳐보고.
아빠. <laughs>
왔어요. 안지요.
맞아요. 아빠 어딨어?
이쁜 꽃가옷 입었네.
잡았다. 또, 또, 도둑 잡으러 가자. 도둑 어딨지? 지우야, 할아버지 도둑, 할아버지 도둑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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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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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.
동생 집에 같이 갈까? 동생 집에 같이 갈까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아니야, 아니야. 지금 동생 먹고 있잖아. 지금 동생 먹고 있잖아. 딱 잡아줘야지. 아이고, 배고팠어. 근데 애기들은 진짜 목욕하고 꼭 수유해줘야 돼.
그러고 자는 줄 알아요.
어, 좀 목말라서.
먹은 지 얼마 안 돼서 먹으려나 보다.
동생아, 잘 먹네. 천천히 먹어. 그래. 응? <laughs> 지우 왜 내 옆에 붙어서 그러는 거야? 어? 어? <laughs> 뭐라고?
진짜 다른 친구. 할로 그래, 또, 티, 또, 좋아.
환자니까 가만히 있어야지, 지호야. 환자가 어떻게 이렇게 뛰어다녀. <laughs> 가만히 있어야지, 환자가 어떻게 움직여. 맛있어? 응.
또 줘. 슝. 아.
지호야, 허리 뚝 하고 옳지. 엄마가 닦아줄게.
지호 입도 닦았어? 입 여기 하얗게 묻었어, 여기. 입 깨끗이 닦아. 깨끗이, 깨끗이, 이렇게 쭉쭉쭉쭉 더 깨끗이. 여기 묻었어, 여기. 알았어. 손도 깨끗이. 쓱싹.
나가, 이제 나가.
알았어. 나갈게. 비누는?
이제 나가.
비누칠도 해. 손도 깨끗이. 아니, 장난치지 마. <laughs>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, 그게? 어? 그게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어?
나리빠.
수건, 수건.
나리빠.
다 젖었네.
다 씻었어요.
다 씻었어요?
네.